얘가 중근을 갖는데. 중근은 뭐냐면 봐. 이렇게 쓰면 돼. 일 번. 중근은, 중근을 갖는다 하면 완전 제곱식이 성립한다. 그죠? 서술형이니까. 그럼 뭐라 해야 돼? 자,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, 그죠? 요 반의 제곱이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이잖아. 됐어? 그잖아. 여기 완전 제곱식이라면 반의 제곱이잖아. 마이너스의 삼의 제곱이 a 마이너스 a 더하기 일. 그럼 뭐가 돼? 구는 마 a 더하기 일이니까 넘어가면 a는 마팔. 그래 놓고, 자, 하면 돼. 자, 그럼 마팔을 집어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팔을 집어넣으면 뭐야? 뿔구 되지? 뿔구는 영이죠. 그러면 결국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영이 되기 때문에 x는 삼이 된단 말이지, 중근. 근데 뭐 하래? a값 구하고 b값 구한 다음에 곱하라며. 그렇지. 마이너스 삼, 팔에 이십사 이렇게 쓰면 되겠네. 괜찮?